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짖지 않는 개라고 하는 그런 제목을 가지고 잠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목이 좀 그저 느낌이 좋지 않는 <laughs> 감도 있지만은 사실은 제가 이 제목을 오늘 이야기하게 된 것은 제가 옛날 한국에 머물고 있을 때에 그때 그 군사정권 시대니까 그저 이 기독교 방송의 그 방송하기가 아주 어렵게 됐어요. 경제적으로도 다 이래 차단을 하던 때였고, 아주 그 방송국이 중단을 하느냐 할 정도로 좀 그렇게 어려울 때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에게 거기에 미스터 최라고 하는 사람이라고 제가 기억을 하는데 아마 부장인지 무슨 그 지위가 꽤 있는 분이에요. 이분이 저를 어떻게 알고서는 저더러 이제 그 기독교 방송에 그 방송을 좀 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에는 기부금도 그저 죄다 차단시키고 했었는데 방송을 위해서 돈을 내겠다고 하는 그런 기부하는 분들은 많이 있는데 이 방송할 사람이 없어서 지금 하지 못하고 있는데 그저 저에게 좀 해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몇 번 그저 사정 이야기를 하고 해서 제가 한때 그 기독교 방송국에 저 높은 곳을 향하여라고 하는 그런 타이틀을 담당하는 그런 방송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 고은아 씨가 하던 그 새롭게 하소서 그 방송의 바로 직전에 있는 시간을 제가 담당을 했었어요. 그때 제가 제일 처음 그 이야기의 제목을 짖지 않는 개라 그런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했기 때문에 늘 그 타이틀을 제가 <laughs> 좀 상스럽기는 하지만은 그 비유를 들어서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닥에 이제 보게 되면 참 그 방송을 다 이제 직접 거기 방송국에 가서 녹화를 해서 방송을 했댔어요. 뭐, 그도 이제 여러분 잘 아는 대로 연지동에 있는 그 기독교 회관에 방송국이 있었대는데 거기 올라가려고 하게 되면 경찰 뭐 이 군인 복을 입은 이런 친구들이 그 계단을 계단마다 꽉 메우고서는 그 올라가기가 힘들었어요. 그래서 예, 몇 번씩 이제 그 거절을 하고 하는데 저 그래서 야, 이 새끼들이 그 목사면 다 같은 목사인 줄 아나, 예? 이렇게 <laughs> 하면서 싸움질을 해가면서까지 그 방송을 참 어려운 때에 그래도 꽤 오래 했어요. <clears throat> 사실은 그 오늘의 제가 그 제목을 다시금 기독교 방송국에서 정말 허락한다면은 하고 싶은 그런 때가 또 되었어요. 당시 그 군사정권 때에 그 이제 전혀 교회가 침묵을 하고 있었어요. 짖지를 않아요. 그지 짖지 않는 개 이야기를 좀 아무래도 먼저 해나갑시다. 그래서 이제 옛날 우리나라의 그 이야기가 그런 이야기 내려오잖아요. 그 개가 짖지 않는 개를 기르게 되면 그 집은 물론하고 그 마을에 아주 큰 재앙이 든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짖지 않는 개를 동리 청년들이나 동리 그 마을 사람들이 나서서 잡아먹어버리는 이제 그런 그 이야기들이 내려왔어요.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개가 도둑이 왔는데 도둑이 들었는데도 지키는커녕 그저 도둑에게 꼬리를 흔들어 대면서 말이에요. 예? 알랑거리고 그저 아부나 아첨이나 떨고 말이야. 예, 권력의 힘에 그저 말려들어 가지고서는 짖지 않는 개 노릇을 하는 것이 당시 제가 보할 때는 한국 교회였어요. 예. 어느 목사도, 근데 자꾸 목사 놈들이라고 하는 말이 버릇됐습니다만은 어느 목사 놈도 거저 이 군사정권에 정면으로 맞서서 생명을 내놓고서 지저대는 도둑이 들었으니까 그 도둑을 보고 짖어야 되잖아요.
예, 그런 이제 상황이 있었는데 오늘날 제가 가만히 보니까 지금 문재인이가 이제 이 공산주의자 아닙니까? 빨갱이거든요. 그리고 주사파고 또 이 사람을 고도이 고든창인지 하는 사람도 빨갱이라고 얘기하지 않았어요? 그리고서 무슨 김정은의 수석 대변인이 뭐 별의별 소리가 다 나. 요즘 보니까 문재인을 그저 삶아놓은 돼지 머리빡이라고 또 이야기를 하더구만요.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한국 교회가 오늘날 뭘 해야 되느냐? 왜 공산주의가 이제 적화 통일이 그저 눈앞에 보이지 않습니까? 적화 통일을 하겠다고 이 김정은이하고 둘이서 그저 짜고서는 에? 사기를 치는 건지 도대체 거짓말은 밥 먹듯이 하고 말이죠. 예, 이런 지금 위급한 상황에서 왜 한국 교회는 짖지 않는 개 노릇을 하고 있느냐 말이에요. 예, 짖지 않는 정도가 아니에요. 제가 보니까. 이거는 그저 이북에 갔다 가서 이 김정은에게 꼬리를 치고 말이야. 뭐 가지고 가서 뭘 하고 평화 체계를, 예? 이 말이 됩니까? 지금 그놈들은 저기 미사일을 매일처럼 쏴대는데 말이지요. 예? 그리고 수많은 그 간첩들을 내려보내서 그저 이 남한이 거의 지금 적화 통일되어서 넘어가게 생겼는데, 예, 참으로 오늘날 제가 보는 한국 교회는 짖지 않는 개가 아닌가 하는 그런 좀 상스러운 예 같지만은 그 아픔이 있어서 이 말씀을 다시 드립니다. 예. 우리 교회는요, 자유민주주의의 마지막 남은 보루입니다. 이제 교회가 무너지게 되면 이 나라는 적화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지금 오히려 목사들 또 무슨 지도자란 양반들이 말이에요. 문재인에게 아부나고 아첨이나 하고 문재인의 그 나팔수가 되어서 이것 같습니까? 예? 언제부터 이 한국 교회가 이렇게 됐어요 도대체? 언제부터 한국 교회 지도자들이 또 이 뭐 총회니 무슨 나발 부는 놈들 이거 뭐 이북을 그저 자기 집 드나들 듯, 예? 변속관 드나들 듯이 드나들면서 지금 하는 짓이 뭐예요 도대체? 예? 뭘 하자는 거예요 지금? 이 나라가 공산주의자, 그 공산화되고 적화되게 되면은 먼저 교회를 없어요. 그리고 우리 기독교 목회자들, 기독교인이 죽어요. 3대를 멸한다고 하잖아요. 3대를. 이북의 기독교인들의 가정에 3대를 멸한다는데 어떻게 해서 한국교회는 말이 없습니까? 왜 문재인을 빨갱이라고 말을 못해요? 빨갱이를 빨갱이라고 말을 못하고, 에? 적화 통일하고 있다고 왜 말을 못해요? 왜 그놈을 끄집어내리는, 어떤 그 목사가 문재인은 끌어내자고 아마 그렇게 해서 무슨 단식을 한다고 하는데, 무슨 이야기인지 내막을 상세히는 알지 못하겠지만 오히려 그 사람을 욕한대요. 예? 그 사람을 갖다가서는 뭐 사이비 목사니 뭐니 하고서리 그런 그저 공격을 한다는 거거든요. 예? 이 도둑이 들었는데 도둑 들었다는 말 못하고 짖지도 못하고 말이야. 꼬리나 흔들어대고 말이야. 예? 무슨 평화, 무슨 전쟁 뭐 중단? 이게 말이 됩니까 지금? 예? 지금 어느 때입니까 지금? 이 나라가 지금 이제 아니 모든 국방을 다 그저 하루아침에 헐어버리고 말이야. 한강이고 뭐 그저 철책선 다 걷어치우고서 말이지. 예? 이제는 뭐 무슨 한일 뭐 무슨 비밀 정보 뭐 협정인가 하는 거 그까지도 무너버리고 말이야. 예? 아, 이런데도 아직 평화 타령이나 하고 정전 타령이나 하가서, 예? 아, 이런데 뭐 미군 철수하는 반민주 운동이나 하고, 아니, 내가 또 상당히 참 내가 아주 굉장히 놀랐어요. 한국에 가니까 맥아더가 우리 통일을, 한국 통일을 방해했다고 해가지고 목사놈들이 말이죠. 신학교 학생들이 인천에 있는 그 맥아더 장군의 동상에다가 그저 매일처럼 불을 지른대요. 예? 자, 이건 내가 그 조금 사실이 아니기를 바라요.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예? 우리나라의 적화를 막아준 그런 그 미국의 참 이 장군의 동상에다가 목사놈들, 그런 목사놈들이에요. 목사도 아니에요. 목사놈들이 불이나 지르고 말이지. 예? 우리 통일을 방해했다고. 적화 통일이 우리 저기 교회가 원하는 통일이요?
이런 작은 개만도 못한 녀석들이 말이야. 종교인의 탈을 쓰고 목사의 탈을 쓰고 말이지. 예? 그런 녀석들이 신학교는 왜 가요? 어? 신학생들이 갔다가 또 그렇게 한다는데 그게 사실이라면은 이거 안 되지 않겠어요? 오늘 내가 이 두서없이 이야기를 하게 됐는데 내가 또 이야기를 좀 다음 기회에 하겠습니다만은, 지금 한국교회가 정말 한국교회가 문제예요. 내 문재인보다도 이 한국교회 목사들이 문제예요. 걸핏하면 올라가서 무슨 짓을 하고 왔는지 올라갔다 내려오기만 하면 말이 달라지고 행동이 달라진다니 말이에요. 에? 아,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내 뭐, 한국교회 목사들, 이북에 그저 변속관 드나들들이 드나드는 사람들에게 물어보갔어요. 그 기도하는 뭐 무슨 총회니 뭐니 하는 임원들에게 한번 물어보갔어요. 아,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어요? 왜 올라갔다 내려오면 말이 달라져요? 왜 행동이 달라지고 말이에요? 아니, 지금 이 시간에 무슨 뭐 평화 체결, 종전 뭐, 이거 이 터무니없는 장난 짖지 않는 개들 꼬리 좀 흔들지 말고 꼬리 치지 말고. 예. 그래서 우리가 이 옛날 말과 같이 이런 교회는 사실은 우리 남한에 별로 필요하지 않아요. 예? 우리 기독교인들은 분명한 무신론자들을 이 공산주의를 대해서 우리가 항거하고 반공, 옛날에 저희들이 그 어렸을 때는 반공 승공이 하나의 모든 국민들의 그 이념이었어요. 예. 오늘 긴 시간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다 하지 못합니다만은, 제가 그 옛날에 참 군사정권 시대에 저희 이제 녹화를 해놓고 나오면 말이죠. 방송에는 제목도 없어져 버리고 어떤 내용도 깎이고, 감리교회 전성천 목사라고 하는 사람이 뭐 동대문인지 남대문인지 교회 감리교 목사였는데 그 양반 그 메시지하고 저하고 항상 그 제목도 없어지고 때로는 그때 내용도 깎이고 그러던 시대입니다. 그런데 그때 우리 한국 교회 목사들은 잠잠하지 않았어요. 특별히 천주교의 김수환 추기경을 비롯해서 말이죠. 함석헌 선생이라든지 다 이 크리스찬들이지 않았어요? 지금처럼 이렇게 꼬리치고, 예? 문재인이가 말하는 뭐 평화 무슨 체결이니 종전 무슨 뭐니 미국은 물러가라. 이 미국 한국 교회가 이래서는 안 됩니다. 예. 우리 옛날에 군사정권 때 정말 맞서 싸웠던 교회와 우리 그 종교인들, 목사들, 그 전통과 그 정신을 저버리면 안 돼요. 이게 빨갱이들이지 뭐, 예? 문재인이 빨갱이한테 그저 아부나하고 아첨하는 그런 목사들, 그 빨갱이 목사 아닙니까? 야, 우리 기독교는요, 빨갱이가 될 수 없어요. 공산주의가 될 수 없어요. 우리 목사들은 빨갱이, 우리가 될 수가 없어요. 예, 뭐 대단한 것처럼 말이지. 뭐 아주, 예? 뭐 WCC에서 뭘 하는지 모르겠지만은, 예? 그러면 안 됩니다. 목사님들. 특별히 그 이북에 변속관 드나드는 사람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어요? 도대체 왜 그래요? 왜 그렇게 변화돼요? 예? 왜 또 딴소리를 하고 말이지. 그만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다음엔 제가 이 이야기는 짖지 않는 개를 가지고 제가 이 가십난에 글도 쓰고 했는데, 요 짖지 않는 개를 가지고 더 좀 이야기하겠습니다. 예, 오늘 너무 과격한 이야기를 제가 했다 할지라도 이해를 해 주시고, 그저 저의 마음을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들 우리 목사님들 건강하시고, 오늘의 이 참 위란에 처한 내 조국과 민족을 적화 통일을 하겠다는 이 모든 것을 막아낼 수 있는 마지막 저희 목사님들 한국교회가 벌이는 것을 명심하시기를 바라고, 우리 생명을 내놓고 오늘의 이 어려운 시대를 지켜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